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수기 17장에서 21장까지 이 광야 여정 막바지의 이야기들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보면 뭐랄까 권위, 책임, 또 구원, 그리고 인간의 변하지 않는 죄성 같은 그런 깊은 주제들이 막 얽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걸 파헤쳐 보면서 특별히 여러분께 와닿는 메시지가 무엇일지 함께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본문들은 사실 그냥 옛날 기록이 아니죠. 하나님의 다스림, 또 인간의 반응, 그리고 구원이 왜 필요한지 이런 중요한 가르침들이 담겨 있어요. 아마 오늘날 우리 삶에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원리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일 먼저 제 눈에 딱 들어온 건요. 그 민수기 17장에 나오는 아론의 지팡이 사건이었어요. 아니, 마른 지팡이에서 싹이 나고 뭐 살구 열매까지 맺혔다니 대단하죠.
그렇죠.
이게 그냥 아, 아론이 리더다 이걸 보여주는 걸 넘어서 특히 그 바로 전에 고라 일당의 반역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맥락에서 보면 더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더라고요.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핵심이에요. 이건 권위라는 것이 사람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다. 자격이나 뭐 동의 이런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걸 아주 그냥 시각적으로 확 보여준 거죠. 백성들이 계속 원망하니까 그걸 좀 멈추게 하시려는 10.10 하나님의 분명한 사인 같은 거였습니다.
아, 정말 강력한 메시지였네요.
그리고 바로 다음 장 18장을 보면요. 이 권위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른다는 걸 또 강조하고 있어요. 제사장이나 레위인들, 이 사람들은 성소와 관련된 모든 죄, 그 직무에 대한 죄를 다 책임져야 했어요. 18.1. 그 책임을 다하는 게 공동체 전체의 운명하고 바로 연결되었던 거죠.
와, 듣고 보니 그렇네요. 권위와 책임이 딱 붙어 있는 거군요. 아, 그리고 18장에서 그 레위인이랑 제사장들을 서로에게 선물이라고 표현한 거요. 18장 6에서 7. 저 이거 보고 좀 신선했어요. 그냥 위아래 관계가 아니라 서로 진짜 귀하게 여기면서 같이 섬기는 그런 그림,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선물이라는 표현 참 특별하죠.
네. 그리고 또 그들의 생계를 위해서 십일조 같은 글로 후원하는 거 있잖아요. 이걸 영원한 소금 언약 18장 19이라고 부르신 것도 아, 이거 뭔가 의미가 있겠다 싶었어요. 소금처럼 변하지 않는 약속? 뭐 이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 소금 언약이라는 게 바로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을 딱 보여주는 상징이죠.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은 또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네 기업이고 네 분깃이다. 18장 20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뭐 물질적인 후원도 있지만 결국 궁극적으로 의지해야 할 대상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다. 이걸 계속 상기시켜 주시는 거죠.
아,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다. 이게 참 중요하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 높은 책임 앞에서요. 20장을 보면 좀 안타까운 장면이 나오죠.
그 위대한 지도자 모세조차도 백성들이 막 원망하니까 거기서 격분해가지고 그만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해요. 그래서 결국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잖아요. 20장 10절에서 12절. 이게 참 리더의 책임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보여주는 거죠.
아, 맞아요. 모세 이야기 정말 안타깝죠. 아니, 모세 같은 지도자도 그렇게 흔들릴 정도면 솔직히 이스라엘 백성들 반응이 보면 좀 답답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 보고는 막 두려워했잖아요. 17장 12에서 13? 근데 38년이나 지나서 가데스에서는 또 물 없다고 원망하고 20장 2.
네.
심지어 광야에서 그 오랫동안 먹여주신 만나를 이 하찮은 음식 이렇게 불평까지 해요. 아니, 세대가 바뀌었는데도 어쩜 이렇게 패턴이 똑같을 수가 있죠?
바로 그겁니다. 그게 인간 안에 있는 어떤 뿌리 깊은 죄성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광야 생활 거의 끝나갈 무렵에도 20장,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 마지막으로 나아가는 그 시점에도 21장, 원망은 계속되죠.
그러게요.
특히 만나를 하찮다고 한 건 이건 정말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자체를 모독한 거나 다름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번에는 불뱀을 보내서 심판하시는 거죠. 21장 6. 하나님의 선하심, 그 거룩하심 앞에서 죄는 결코 그냥 넘어갈 수 없다. 이걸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아, 불뱀. 듣기만 해도 무섭네요. 그런데 심판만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19장에 보면 그 붉은 암송아지 재로 정결하게 하는 의식이 나오는데 이게 좀 독특했어요. 진영 밖에서 태운 재로 만든 물로 부정함을 씻는다. 19장 3, 9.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네, 이 붉은 암송아지 의식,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일종의 예표, 그러니까 앞으로 올 실체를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 같은 거죠. 특히 이게 시체를 만져서 부정해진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 데 쓰였거든요. 이건 결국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실 그리스도의 희생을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성문 밖, 그러니까 진영 밖에서 희생당하셨잖아요. 그분의 피로 우리가 죄와 죽음의 더러움에서 깨끗하게 된다는 걸 이 의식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아, 시체로 인한 부정함, 즉 죽음으로부터의 정결. 거기에 초점이 맞춰진 거군요. 와, 연결이 되네요. 그리고 21장에 나오는 그 놋뱀 사건은 진짜 극적이죠. 불뱀에 물려서 다 죽어가던 사람들이 그냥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기만 하면 살았다니. 21장 8, 9. 너무 간단해서 오히려 믿기 어려울 정도 아닌가요?
그렇죠. 너무 간단해 보이죠. 하지만 이게 바로 복음의 핵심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예표 중 하나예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는다.
요한복음 3장에서도 예수님이 직접 이 사건을 인용하시잖아요.
아, 맞아요.
백성들의 회개가 어쩌면 그냥 당장 불뱀의 고통을 피하려고 나온 거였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시선을 들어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길을 열어주신 거죠.
와, 그렇군요.
결국 그 뒤에 나오는 아모리 왕 시혼이나 바산왕 옥과의 전쟁 승리도 마찬가지예요. 21장 21-35. 그게 뭐 이스라엘이 잘 싸워서 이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을 이루시고 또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죠.
네. 오늘 이렇게 민수기 17장에서 21장까지 쭉 훑어보니까요. 아, 진짜 끊임없이 넘어지고 불평하는 우리 모습이 보이면서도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약속 지키시고 권위 세우시고 책임 물으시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이야기가 정말 생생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 붉은 암송아지, 놋뱀 이런 것들이 다 결국은 더 큰 구원의 그림을 가리키고 있었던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또 여러분에게도 질문을 던지는 거죠. 내 삶의 여러 어려움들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권위를 정말 인정하고 있는가? 아니면 혹시 불평과 원망이 먼저 나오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이 정말 나의 참된 기업이심을 내가 신뢰하고 있는가? 이런 질문들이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그 용서와 정결함의 선물, 이걸 매일 감사하면서 누리고 있는지 돌아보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잘 곱씹어 보시면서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과 은혜를 어떻게 더 깊이 경험하고 또 신뢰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특히 모든 게 내 뜻대로 안 풀리는 그런 순간에조차도 변함없이 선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달라고 한번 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